시작되었나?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오늘 그거 아니냐? 그냥 이게, 이게 그거 아니냐, 이거? 아, 이거 도중에 요거 한번 뜨거나 하면 그냥 한번 바꾸는 게 나아 보이고, 맞죠? 요 밑에 거는 그냥 그거고. 이게 보너스 수령까지 사십 개락 하면 그냥 그건가, 이거? 가봅시다. 와, 나 코인 백이십 개, 씨, 말도 안 돼. 채팅 스티커 개또 해달라고요? 오호, 욕심이 적구먼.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좀 킹 받는데? 뭔가 뜨는 게? 뭐, 뭔가 기분 나쁜데? 이것도 막 불빛 번쩍번쩍거리고 막 그래요? 아니지? 어. 촉매제 샀다, 아까. 아! 그리고 한번 뽑힌 거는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에반데. 어허. 아! 어, 아유, 비용 너무 비싸. <laughs> 한 두 개로 바꿔줘. 어, 일단 뽑았다. 일단, 일단 뽑았다. 채팅스티커 일단 뽑았다. 스킬 컷신까지는 뽑아보자, 인간적으로. 아. <laughs> 이거 하고 나서 봉작강도 해야 되겠는데? 아하. 오마테라 빼라, 이씨. 아. 뭐냐, 이건 또. 아.
아하. 확률 조금씩 오르긴 하네요. 스킬 컷신은 뽑아야지. 아. 무슨 강화하는 강포 같다. 기분 존나 나쁜데. 어? 어? 아, 초기화해? 초기화해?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가? 그대로? 초기화? 그대로? 초기화? 잠깐, 지금 스물다섯 번, 스물여섯 번 돌릴 수 있거든? 그럼 일단 이거는 무조건 그거거든요? 어. 어, 존나 많네, 이씨. 아. 그니까. 그래. 온 김에 끝까지는 가야지. 아. 테라 빼라, 이씨. 손해잖아, 테라는, 그냥. 아. 아. 아유, <laughs> 뽑기 왜 이렇게 기분 나쁘지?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이펙트가 너무 쓰레기 같은데. 좀 이제 봉작강 마냥 번쩍번쩍거리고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 이거 조지고 나면 현타 개찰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러면 아홉 개를 저걸로 바꿔야 되나? 몇 개 바꿔야 돼요? 아, 미쳤다. 아, 젠장. 아, 아홉 개. 아홉 개 까야 이게 다 그거, 그거구나. 와.
이거 한번 뽑으면 무조건 오라 뽑아야겠다. 어. 갑자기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갔네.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와, 맞냐 이거? 와, 라코가 남아있었어 아직? 야, 이거, 이거 존나 기분 나쁘네 이거. 지랄한다 이씨. 제일 마지막에 뜨게 만들어놨는 거 아니냐 이거? 어? 뭐야 이거 알아서 초기화 됐네. 스킬 컷신 하나만 더 먹자. <laughs> 아. 씨발. 성능으로 뽑는 거 아니에요? 얘 그냥 그냥 용박이가 뽑는 거야. 봉자깡이나 해야겠다. 봉자! 어? 이거 딱 정가야, 딱 정가. 앙! 빌어먹을. 가볼까? 이거 몇 개라도 나오면 그나마. 하면 거의 한 구백만 테라, 아니다, 구백만 테라 아니고 팔백만 테라 질러가 용가리 하고 저거 하고 다 얻은 거예요? 실화인가? 야바이. 그리고 봉자 백오십 개야?
인생은 갈망!
아. 근데 풀봉 까다가 이거 까니까 진짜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족같다.
무엇이 들어있는지 하나도 모른답니다.
진짜 화난다. 풀봉 까다가 이거 까니까 진짜 손맛이 없다. 그거 암? 풀봉이랑 야랑 똑같지 않나 가격은? <laughs> 뭐야? 두 개가 떴었나? 두 개에서 두 배가 뜨네. 빠사! 아, 그냥 보라색이 안 뜨네. 마티어스가 안 뜨네 이게. 아, 카드깡도 열심히 했습니다. 촌매제 열일곱 개. 나코 뭐 홈다도 나왔구나. 아, 좋아. 아하, 마지막에 붙어주네요.